조선 조총부대의 임무는 저격이었는데 명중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던 청나라와는 달리 조선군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명중률로 그야말로 부대 전원이 스나이퍼였기 때문. 러시아군은 조선 조총부대를 얕잡아보고 강을 건너기 시작했지만 조총부대의 정확한 사격 때문에 강을 건너지도 못하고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됨. 그나마 강을 건넌 러시아군도 기다리고 있던 청나라군에게 순식간에 제압되며 이렇게 일 차 나선정벌은 조청 연합군의 완벽한 승리로 끝이 나게 됨. 놀라운 것은 조총부대 사망자는 없었다는 것. 조선군의 활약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러시아군은 챙이 넓은 모자를 쓴 조선군을 대두인이라 부르며 두려워했고 대두인에게 많은 사상자를 보아 이후로 머리가 큰 사람이 두렵다는 재미있는 기록도 남아있다고. 몇 년 후 다시 시작된 이 차 나선정벌. 조선은 지난번의 두 배인 이백여 명의 조총부대를 파견. 러시아군은 전멸에 가까운 패배를 하였고 결국 러시아의 국경 확장은 여기서 끝이 나게 됨. 조총 이전에도 활 또한 잘 쐈던 우리 민족. 지금도 이어져 오는 엄청난 사격과 양궁 실력은 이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은 아닐까?